슈샤이어의 얼음나비 절벽에서 사라진 친구들이라는 퀘스트로부터 연계 퀘스트가 시작됩니다. 퀘스트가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퀘스트 부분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완료를 하면 퀘스트가 중간에 끊어지게끔 되어 있는데 여기서 당황하지 마시고 남쪽에 리빙 아머가 나오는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지금 지도에 보이는 남쪽 지역에서 가만히 기다리시면 됩니다. 급하신 분들은 채널을 옮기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가만히 있었습니다. 여기서 하나 확인하셔야 될 게 에포나 퀘스트를 여셔갖고 수행 불가 의뢰를 누르신 다음에 얼어붙은 기억이라는 퀘스트가 있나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가만히 기다리다 보면 아래쪽에 공명 퀘스트가 곧 시작된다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협동 퀘스트고요. 그냥 몬스터를 사냥하시면 됩니다. 가운데 출몰하는 보스한테서 퀘스트 아이템이 나옵니다. 그 아이템을 우클릭하셔갖고 퀘스트를 진행하시면 완료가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저는 뭣도 모르고 협동 퀘스트를 전부 다 완료했지만 가운데로 가보시면은 보스가 떨어뜨려 놓은 퀘스트 아이템이 있습니다. 퀘스트 아이템의 색깔이 흰색 아이템이기 때문에 잘 확인하셔서 주스셔야 합니다. 알피지 게임하는 사람들 특징이 흰색 멸시입니다. 흰색 아이템 주스셔야 합니다. 퀘스트 시작 아이템이에요. 자, 다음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냥 우클릭하고 퀘스트 시작 누르시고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다 보면 퀘스트가 완료됩니다. 저는 현재 아이템 레벨이 삼백구십이 넘었고 로스트아크를 접한 지 한 달이 되어가는데 이거를 오늘에서야 알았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당연히 아시겠지만 저처럼 모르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거라 생각하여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다들 카던 티켓 득템하셔서 하루에 한 번씩 더 가보도록 합시다. 악세가 나올지도 모르잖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